Honda 육 반은 참 좋죠. 어.
그러게요.
어. 그, 와.
제가 오백 킬로미터를 탔는데 그날 오백이십, 오백삼십, 사십을 탔나? 정말 힘들지 않았습니다. 몸은 안 힘들었어요, 정말로. 진심으로.
그게 만약에 닌자였다면?
어, 딱, 아, 닌, 닌자였으면 출발을 안 했을,
안녕하세요. 가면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저희 카톡방에 있는 형님 두 분과 함께 안양에 있는 카페 오투 카페 게러지라는 곳을 다녀왔어요. 일반 주유.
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해주세요. 유종을 결제 수단.
휘발유. 휘발유. 와, 완전 꽉 찼어.
<laughs> 든든하죠, 그러면.
어우.
내일 쓸 수 있겠네.
아, 와, 완전 꽉 차가지고.
영수증을 발급받으시겠습니까?
어우, 이, 이 정도 날씨면 괜찮은데?
어, 일단 거기로 올 때 아마 시흥 쪽으로 올 거예요. 그렇죠. 산길이 좀 차가워요.
예, 예, 그쪽은 좀 차겠죠.
강릉터널 막 그쪽이라서. 어, 싸늘해.
예.
그 친구는 되게 만족했어요. 보더니 그냥 보자마자 오케이 했어요, 그냥.
아, 근이요?
예,
아, 되게 좋아했죠.
다행이다.
아니, 상태도 괜찮았어요.
좋아 보여요. 예, 좋아 보여요.
예, 상태도 괜찮았고, 그리고 그것까지 다 챙겨줘가지고, 순정 제품들 다 챙겨줘서.
예.
근데 풀배기 소리가 그렇게 세지 않던데요?
아, 그래요?
예.
어, 아, 또 엄청 시끄러울까봐. 아,
그, 막 되게 시끄럽지는 않더라고요.
아, 그렇구나.
예. 이게 고속 주행하는 걸 못 봐서 모르겠는데, 시동 탁 켜고서 출발할 때는 그렇게 시끄럽진 않은 것 같은?
아, 또 특정 알피엠 올라가면 엄청 시끄러워질지도 몰라요, 또.
그렇겠죠?
가변 방식, 방식인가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가변 아니에요.
아니, 아니죠.
예. 예, 아니에요.
그러면 원래 좀 커야 될 텐데. 별로 안 큰가 보다, 생각보다.
아, 생각보다 안 크고, 팍, 네.
아, 왜냐면 소음기를 안 털어내면 그러겠죠.
어, 아, 사일런스 없어요.
안에 소음기를 털어버리면은,
사일런스 없어요.
그러지, 근데? 어,
사일런스 없이 구변을 받았는데,
그래서 다 되는구나.
그렇게 안, 예, 근데 팝콘이 되게 잘 터진다고는 하더라고요.
그때 됐구나. 육 반에서 한 번도 못 들어봐서 어떤 느낌일지를 모르겠어요. 어떤 식으로 터지는지를 모르겠어요.
내일, 내일 봐야죠. 빠바바박 한다던데? 저는 배기에다가 이렇게 꼽는 거, 제가 링크 올린 거 있죠?
예, 예, 예.
그거 다음 주에 아마 도착할 것 같은데,
어, 이거 너무 진짜 시- 궁금하다. 진짜 어떻게 변화를 줄지.
어, 예. 한번 들어봐야겠어요.
만약에 그렇게 해서 그게 더 잘 나와버리면은 <laughs> 굳이 뭐 배기까지 할 필요 없이.
<laughs> 대기할, 그렇죠.
어,
아, 이 길 또 오랜만에 지나가는 거.
아, <laughs>
안양 출퇴근할 때 맨날 이 길이었는데.
한 알 나인 정도 나오면은 그때 한번 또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고.
어? 알라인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?
근데 해외 유저들 중에서 보니까 아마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 아마 그 바이크 모터쇼 할 때 그때 아마 야마하에서 야심차게 꺼내지 않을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,
나올지 안 나올지 확실히 모르지만 나오면은 엑스에스알 구백이 이번에 신차가 나왔기 때문에 엠티 공구 엔진으로 뭐 크루즈 컨트롤까지 계속 다 들어가 있고 아이엠유 기반으로 해서 육축 관청, 관성 그 센서까지 다 붙어 있는 거라서 어마어마한 옵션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죠.
그러면 걔는 삼기통이겠네요.
그쵸? 삼 기통 팔백, 팔백팔십구 씨씨였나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조금 올렸더라고.
예.
내가 한 백십만 원대 정도 되려나 알식스보다 조금 낮았나 비슷하거나 그럴 거예요.
어, 오, 탈만 하겠는데요?
그래서 뭐 기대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쵸. 가격만 잘해서 나오면은 뭐 알 세븐을 도저히 못하겠다는 사람들은 이제 삼 기통이면 아싸 하면서 갈 수 있겠죠? 어우, 씨발, 간질간질해. 이거 뭐야, 이거 어떡해. 이거 사람들이, 아, 자꾸 간질간질하다는 게 뭔지 알겠다, 이거.
<laughs>
자, 하도 간질간질하네, 살짝살짝. 어. <clears throat>
어디가 제일 간질간질해요?
친구들이 말하는 거기 같은데요. 약간 소중한 것도 있고, 뭐, 여러 부위가 조금, 아, 아주 간질간질한 것 같은데, 이 느낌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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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그렇구나. 오랜만에 탔더니 쫙 오네.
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빼고 타면 엉덩이가 간질간질하고요.
네. 아, 진짜요?
예, 좀 앞에 붙여서 타면 아, 앞이 간지럽고.
아, 앞으로 당겨 타면은 앞쪽이 간지럽고, 아, 약간 그 지, 그 중간 지점이 있구나.
<laughs>
어디 그 특정 자리가 있다고.
그러니까 엠티 공구는 되게 괴물이라고 하던데,
또, 엠티 공구는 공칠하고는 완전 틀리죠.
예, 괴물이라고 하던데 그, 그걸로 이제 레플리카가 나오면, 어,
공구부터는. 예. 그러면은 이제 얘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죠. 어, 삼기통 레플리카가 사실 만드는 곳이 많이 없거든요. 뭐, 트라이엄프라든가, 아니면은 알씨 옛날에 나왔던 거 트라이엄프 시리즈란가, 아니면 엠브이 아구스타 에프 팔십?
음,
요 정도 있었는데, 이제 그 포지션에서도 야마하도, 어, 우리도 이제 삼기통 레-, 어, 카울차를 만들어버렸다 이래버리면 아주 또 재밌는 또 상황이 생길 것 같아요. 아, 정말 저는 이 차를 정말 투어로서의 가치를 주고 샀기 때문에 이번에 타고 왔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. 오히려 뭐, 아, 역시 얘는 뭐 안 나가 이런 거가 아니라 이걸로 뭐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이 애초에 없었습니다. 저는 그냥 정말 편하게, 어, 내가 원하는 만큼만 타기에는 너무 오히려 넘쳤죠. 이 차는 너무 넘쳐서 만족도가 너무 더 올라간 것 같아요. 어, 정말 고속 투어러 이런 식의 가치를 보고 산다, 산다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어, Honda 육 바는 참 좋죠. 어, 어.
그러게요.
그, 와.
제가 오백 킬로미터를 탔는데 그날 오백이십, 오백삼십, 사십을 탔나? 정말 힘들지 않았습니다. 몸은 안 힘들었어요. 정말로. 진심으로.
그게 만약에 닌자였다면?
어, 딱, 아, 닌, 닌자였으면 출발을 안 했을 거예요, 아마.
<laughs>
만약 그 차만 있었다면 그 일정은 저는 참가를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게 <laughs> 맞지 않나.
어. <laughs>
아, 뭐 양만장까지 어거, 어거지로 간 다음에 돌아왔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요. 저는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, 어, 먼저 가, 들어가 보겠습니다 했을 수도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.
아,
더 가야지. 가야죠. 어, 갈 수 있습니다.
어,
저도. 어, 갈 수 있습니다. 연비도 좋고, 아, 너무 진짜 만족감이 좋았어요. 제가 천천히 다녔더니 이십 몇이 나왔어요.
그쵸.
<laughs> 연비가 한 이십사 이렇게 나왔었나?
<laughs> 어,
<laughs> 아, 웃겨라.
어, 나 추워서 못 달리겠는데.
추우면 속도를 줄여야 돼, 줄여야 돼.
어,
아, 엠씨한테 점 됐어. 아.
<laughs> 어, 진짜 좀 됐어.
<laughs> 아,
안 보여.
아.
어, 백 이상 못 달리겠다. 추워가지고. 어우, 어우, 추워. 손가락이 시려우려고 하는데요. <laughs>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롱글러브 끼고 나왔지. 얘 메쉬라 가지고.
아, 왜 이제 팬 안 도냐? 조용한데? 안 도네.
<laughs> 차가우니까.
이 새끼 이거 춥나 보네, 이제, 지도.
<laughs>
아.
어, 어. 진동이 심하긴 심한가 봐요.
어, 아, 조심해야 돼요.
이게 볼트가 풀렸어요, 볼트가.
어. 아.
들어가겠습니다.
정시의회 방면.
십에이에서
어, 형님 너무 잘 달린다.
Even when you feel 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you feel slow, you can still go. Even when there's no hope, you can still go. I never answer to no, man, I still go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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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